왔다. 그렇지. 오늘의 대상어는 바로바로 아, 앉아서 먹어봅시다. 어서오세요, 박선비입니다. 이른 새벽에 오늘 이곳 거제 오송리라는 곳까지 온 이유는 몸보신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몸보신. 타우린이 풍부하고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다는 그거, 오늘 그걸 잡으러 가서 오늘 몸보신 할 겁니다. 제가 한 며칠 감기 때문에 또 고생을 해가지고 음, 몸에 좋은 거 잡아가지고 또 맛있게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채비를 해두겠습니다. 사용하는 장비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겠죠? 이거 보시고 참고하세요. T자형 스냅, T자 스냅 하나 달아주고, 여기에다가 우지토 수평으로 여기에 봉투를 넣고 여기를 같이 넣고 이 호 정도 되는 목줄을 좀 달아서 어, 좀 긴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채비 끝. 포인트에 왔습니다. 와, 여러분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. 몸보신 하러 왔다가 몸 베릴 것 같아. 얼마 몸보신을 해야지. 왔다. 그렇지. 유후. 오늘의 대상어는 바로바로 주꾸미. <laughs> 닦아엽시다. 들어가. 이 겨울에 무슨 쭈꾸미인가 싶지만 거제권은 한겨울에도 쭈꾸미 낚시를 나가요. 네, 아까 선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이월까지 간대요. 이월까지. 쭈꾸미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. 예, 줄 터지면 낚시 끝이에요. 저는 지금 라인이 얼마 없네. 스풀 바닥이 보입니다. 한 번이라도 원줄 나가면 그걸로 낚시 끝. 야, 이건 쭈꾸미 같다. 쭈꾸미로 변해라. 맞다 맞다 맞다. <laughs> 제가 오늘 쭈꾸미 낚시의 특징을 하나 알아냈어요. 스테이를 길게 줘야 돼. 다 들었지? <laughs> 아무한테도 안 알려줄라 그랬는데 조금 움직여주고 스테이를 좀 길게 주고 살살살 흔들어주고 기다려주고 싹 들어보고 묵직하면 챔질하면 돼. 쭈꾸미 이것도 많이 잡히면 참 재밌는데. 디리리리리.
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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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멍 때리면서 해야 돼. 멍 때리면서 딴짓 좀 하고. <laughs> 재밌네. 칠엔 <laughs> 대충 멍 때리가면서 경치 구경 좀 하고 딴짓 좀 하다가 한번 쭉 들어보고. 해 뜨는 거 보세요. 멋있다. 한 개 터진 것 같은데. 그렇지. 그래도 또 달아줍시다. 안 던지본 자리 공략.
올리다가 뚝 떨어지더만은 쭈꾸미 보고.
<laughs> 내한테 오뿌라. 내한테 왔다. <laughs> 칠에. <laughs> 빠따구 왕눈이 이거 괜찮네. 해를 너무 정면으로 보고 있어서 선글라스 써야 되겠어. 초콜릿도 좀 묻고. 아, 델롬 데리다 물고 있다. <laughs> 안경 쓰고 초콜릿 물고 있는데 물고 있어. 이런 걸 보고 델롬 데리라는 거죠. 날 추울 때는 초콜릿 같은 거 챙겨 다니면서 무줘야 돼. 풀인데, 풀 같아, 풀. 야, 왔습니다. 아이고, 요건 씨알이 좀 되는갑다. 꾹꾹이 한다. 우 씨알 좋네, 이거는. <laughs> 잘 발렸나요? <laughs> 오랜만이다. 오랜만이라. 봉돌 가벼운 걸로 교체 사호로 바꿨습니다. 여기 싹 들어주고 스테이를 오래 줘.
이때 <laughs> 채비 싹 바꾸고 이제 다 알았다. 오케이 오케이. 저의 지금 채비는 요렇습니다. 단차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주고 다 죽었다 이제 쭈꾸미. 싹 한번 끌고 주고 스테이 한 십 초 싹 싹 싹 해주고 스테이 길게 주고. 이거는 아닌데. 그래, 굴급디. 여기 인내심이 좀 필요해요. 지금 수온도 차고 하니까 쭈꾸미가 스물스물스물 기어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. 올라탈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. 식사 타임입니다. 쭈꾸미. 음. 비가 이렇게 오는데 우리 선장님은 갈 생각이 없습니다. 빗방울. <laughs> 이때 씨알 좋다. 뽕돌 안고 왔다 임마 이거. 들어가. 정리를 해봅시다.
조심히 가세요.
잘 놀다 갑니다. 여러분, 이제 철수하고 나왔어요. 집에 가서 오늘 잡은 이걸로 건강을 위한 보양식, 저와 아내를 위한 보양식을 먹으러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만나요. 가위를 한번 잘라주고 손톱으로 탁 잡아서 쭉 긁어내면 돼. 남아있는 내장은 뜯어주면 끝. 네, 손질 다 됐습니다. 차란 주꾸미.
아, 앉아서 먹어봅시다. 끝내주는데.
너무 많은가 이가?
주꾸미만 해도 일단 한 사십 몇 마리 정도 됩니다. 다 먹을 수 있겠지? 다 못 물라나. 주꾸미 손질은 제가 하고 샤브샤브의 세팅은 또 아내가 했어요. <laughs> 좋다.
더 많이 담았나 내가?
아, 좀 많다.
<laughs>
스탱 밥그릇 하나 들고 올게.
에이.
지금 들어간 야채가 청경채,
숙주, 알배기, 팽이버섯, 겨울이니까 시금치, 그럼 새송이버섯 집에 있는 거 썼고, 어.
표고버섯. 근데 육수는 뭐 들어갔어요?
코인 육수, 고작 이, 이만큼밖에 안 잡았어.
에이, 그래도 이 정도면 많지. 이 정도면 많지.
새벽에서 밟고 나가고, 봐라, 또 코가마. 딴 건 몰라도 낚시 갔다 와서 아프다 소리 하면 안 된다. 알겠나?
알겠다. 자, 이제 주꾸미를 먹어봅시다.
어?
일단 쪼갠 걸 먼저 먹자.
어, 맛있겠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
이거 가위질 해야 돼?
네, 그 먹으면서 주둥이만 알아서 빼먹어.
어.
와, 진짜 맛있겠다. 이거랑 이거 무슨 소스예요?
참소스에 와사비, 앵초.
음, 요래 가지고, 음, 너무 맛있다.
음! 음!
음, 엄청 부드러운데? 와, 자, 한 잔 먹어야 되겠다. 오늘의 술은 요거예요. 경주술인데 사이즈 보세요. <laughs>
아이고, 새치브라잉. 안에 물고기 됐네.
짠. 와, 좋네. 와, 잘라낸 게 낫지?
대가리가 없는 게 나은 것 같다. 좀 귀찮네.
음, 아.
주꾸미 되게 하찮게 봤는데.
<laughs>
<laughs> 자자 깨라.
짠. 아, 맛있 크다.
이게 좀 크다. 문꾸미 정도 되겠다.
응. 조둥이는 알아서 빼먹어요.
그냥 씹어 먹는데.
버섯, 청경채. 음. 아, 육수도 좋다. 어때? 몸보신 좀 되는 것 같나?
응, 맛있다.
맛은?
와, 술꾼들의 최고의 안주다 보니까 짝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옛날 같았으면.
그래, 이제 니나 내나 알아서 돼갖고 그래 못 먹는다.
이거 가마한가 이가?
아, 어쩌라 벌써 한 배 다 먹었다.
내 머리 아프다고 또 라면 먹겠네 또.
<laughs> 이거 한 병 먹고 숙주꾸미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숙주꾸미.
와, 숙주 맛있다. 숙주랑 주꾸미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데.
나는 이제 육지의 것을 좀 섞어야 되겠다.
약간 뭐 주꾸미 빼고
대패 삼겹살을 샤브샤브 해 먹진 않잖아.
음, 처음 먹어본다 나도.
음.
음, 아, 또 괜찮나?
맛있지?
음, 주꾸미랑 삼겹살이랑 같이 먹는 거지. 음, 조합 좋다. 음, 삼겹살 맛있는데?
맛있지?
음,
<laughs> 음!
음, 한 백 더 따게 해야 되겠다.
와, 아니 오늘 진짜 과음하는데.
음, 소보다 훨 낫다. 이제 국수 먹자. 삼 차 국수를 부탁합니다.
예. 김치가 있어야겠지? 총각김치, 파김치, 김장김치, 석박지.
김치가 시리즈별로 다 있네 우리 집에.
어, 동치미도 있는데.
아, 간이 됐다. 주꾸미 때문에.
응. 이거 김치를 착 걸치갖고 뭐라. 어.
어? 음, 음, 먹다.
대패가 요 숨어 있었니? 내가 네가 무늬오징어를 잡아도 좋아하지 않는데 사실. <laughs> 맛있게 먹다.
와, 이 생김치랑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데?
해파리 자꾸 나와. 잘 먹네.
음, 음. 주꾸미를 잡아가지고 쭈꾸미 샤브샤브, 대패 삼겹살 샤브샤브, 국수까지 먹었습니다. 죽까지 먹으려고 그랬는데 배가 터져서 안 될 것 같아요. 배가 너무 불러요 지금. 오늘의 코스 요리는 <laughs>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 생물로 잡은 쭈꾸미 샤브샤브 오늘 어땠습니까? 우리 사모님. 우리 사모님 오늘 어땠습니까?
맛있더라 오늘은.
아,
아주 맛있게 잘 먹었다. 쫄깃쫄깃하던데 잡내 하나도 없고 진짜 건강하게 먹은 쭈꾸미를 내가 이렇게 먹을 거라 생각도 해본 적이 없다.
응, 응, 응. 오늘 좀 몸보신 되는 거 같나?
몸보신 니가 더 많이 한 것 같다. 얼굴도 벌거 해가지고 코짠데 땀이 송골송골. 그래야 자라 술 취하고. 이씨, 이것도 좀 남겼는데 벌써 취했나?
다 먹기다.
걱정하지 마라. 내가 이건 다 먹는다.
주사 부리지 말고 들어가서 자라 그냥.
술 취했다. 조심해라. 자, 오늘 이렇게 쭈꾸미로 몸보신 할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 먹었습니다. 오늘 뭐 거의 보양식에 가깝죠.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충분히 재미는 느낄 수 있어요. 잡아서 또 쉽게 맛있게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겨울철 쭈꾸미 낚시 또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 더 즐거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도 설거지 니가.
아! 여러분, 이거 제가 다음번 낚시 갈 때 또 편하게 가려고 잘 보이려고 일을 하는 거 아닙니다. 이 와이프를 생각하는 마음, 예? 그런 거 알겠습니까?
이거 안 참.